예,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늘 목요일 아침 시간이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오십팔 편입니다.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떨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결, 어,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의 귀를 막은 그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술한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어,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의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주심을 말씀을 가지고요, 하나님께 쏟아붓는 기도, 하나님께 쏟아붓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시편 오십팔 편 말씀 오늘 아침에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믹담시입니다. 여기 보니까 인도자인 성가대 지휘자를 따라 알다스엣, 알다스엣이라는 이 곡조의 의미가 뭐냐면요, 멸하지 마소서. 지금 멸망당할 것 같은 하나님의 백성을 멸하지 말아주세요. 그런 의미의 아, 시편이 되겠습니다. 시편 십육 편, 그 다음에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에서 총 여섯 개의 시편을 믹담시라고 했죠. 이거 다윗의 믹담시인데요. 사울 왕을 피하면서 동굴에서 숨어 있을 때 쓴 시편. 그래서 이스라엘 아이들에게는 믹담 시편부터 먼저 시편을 가르친다라는 말씀도 드렸는데, 우리 인생 가운데 동굴이 있습니다. 이 동굴에서 다윗이 몇 날 며칠 몇 개월을 숨어 있으면서 뭐 했을까요? 벽으로, 어, 벽에다가 손으로 이렇게 새기듯이. 그래서 믹담이라는 말이, 어, 우리 랍비들이 말할 때는 황금이라고 해서 황금시. 그 다음에 원뜻은 뭐냐 하면은 새기다, 돌의 새기다, 중요하고 가치 있는 시편이다. 그런 내용인데요. 오늘 이 시편의 내용은 아주 간단하게 볼 수 있습니다. 악한 자들을 멸망시켜달라. 알다스엣이라는 말은 멸하지 마소서. 악인들은 멸망하시고 의인인 예수, 하나님을 따르는 다윗 같은 의인들은 하나님 멸하지 말아주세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니까 굉장히 좀, 어, 살벌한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육 절 보니까 입에서 이를 꺾어달랍니다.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신답니다. 팔 절에 소멸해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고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해달라. 저는 여기서 간단하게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 너무 힘들고 내가 망할 것 같고 죽을 것 같고 이제는 더 이상 재기 불능할 것 같잖아요. 그럼 무조건 오늘 여러분들이 읽으신 시편 오십팔 편을 읽으시면서 여기 악한 자에다가 여러분이 너무너무 싫어하는 어떤 환경, 어떤 특정인의 이름을 집어넣고 기도하셔도 괜찮습니다. 왜? 기도할 때는요, 하나님께서 그 어떤 살벌한 기도, 여기 다윗도 기도했잖아요. 그렇게 악한 자의 이를 뽑아버리시고 부러뜨리시고 하는 이런 식으로 해도 괜찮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 다윗의 믹담시인 황금시라는 별명을 가지고 우리 인생의 동굴 속에서 정말 날카로운 마음을 갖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해주셨습니다라는 것을 기록한, 그래서 가장 어려웠을 때 썼던 시편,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하나님께 쏟아내는 기도. 여러분 오늘 귀한 목요일인데 이 귀한 목요일에 봄날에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쏟아내는 기도를 하심으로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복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 바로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저는 계속되어지는 금요일 아침 내일, 어, 믹담시 시편 오십구 편의 말씀을 갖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동굴 속에서 처절함 속에서 쏟아내듯이 기도했던 다윗의 믹담시 황금시처럼 우리 인생의 동굴 가운데에서 처절함 속에 막막한 동굴을 탈출하며 그곳을 이겨내기 위해서 정말 악한 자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저들을 망가뜨리게 해주시고 알다스엣이라는 말의 의미처럼 하나님 나는 멸하지 말아주소서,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쏟아내는 기도를 하며 승리의 간증을 만들어가는 온 성도님들 복된 목요일 되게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계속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